사랑 시스템. 영원의 씨앗.
한 번 심은 씨앗, 영원히 싹이 트고 줄기가 또 꽃이 열매가 맺는다면 그런 씨앗이 있다면
그것이 돈 씨앗이면 좋겠네.
그것이 사랑의 씨앗이면 세상은 평화로워질 것이요.
그것이 돈 씨앗이면 모두가 함께 부유해지겠지.
소비는 흩어지지 않고 씨앗되어 자라니 평생연금의 숲을 이룬다. 영원의 씨앗, 원칙의 씨앗. 한 번 심은 마일 꼭 다시 뿌리지 않아도 계절마다 꽃을 피우고 스스로 자란다. 질서의 줄기 바람이 불어도 꺼지지 않는 등불. 한 번 켠 불빛이 세월을 넘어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. 희망의 꽃 한 번의 추천이 영원의 울림이 되어 삶의 숲을 빛내고 모두의 길을 푸르게 적신다. 결실의 열매 사랑의 손길 한 번, 그 울림은 영원히 메아리 되어 흘러가는 강물처럼 수익은 끝없이 이어진다. 일반적인 금융자산은 투자, 소비 후 소멸되지만 마일 씨앗은 자라면서 지속적 수익을 가져옵니다. 이는 곧 소비지적 재산권 개념과 맞닿습니다. 누적성 강조. 한 번의 씨앗이 영원히 성장한다는 이미지는 소비, 마일리지, 연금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직관적으로 설명합니다. 영원을 뜻합니다.